모십니다, 모십니다. 흥겨운 이 자리에 모십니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여러분들 모십니다. 세상살이 쉽지 않네. 지지고 볶고 바람 잘 날 없는 인생. 얼씨구! 신세 한탄 잠시 내려놓고 신명나게 놀아보세. 할아버지 할머니도 아빠 엄마 아이들도 덩실덩실 놀아보세. 아리아리 아라리요. 모십니다, 모십니다. 흥겨운 이 자리에 모십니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여러분들 모십니다. 얼씨구 좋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흥겨운 이 자리에 모십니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여러분들 모십니다. 세상 만사 매향가지 사랑을 나누면 배가 되는 복된 인생. 손 내밀어 우리 함께 가니 웃음꽃이 피어나네. 좋다. 부귀영화 나 없어도 사랑으로 가득하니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아리아리 아라리요. 얼씨구야 좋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흥겨운 이 자리에 모십니다. 모십니다, 모십니다. 여러분들 모십니다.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 나를 떠나오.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봄이 오는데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떠나가오.
어, 여러분들 저 어, 오늘 이 자리가 어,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빈티지 하잖아요. 그죠? 빈티지한데도 굉장히 멋있는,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없는 어, 그런 무대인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박수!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잘하고 있어요. 제가
아, 그래? 보석 있는데 아, 보석이? 아, 진짜? 너 진짜야? 너 좋겠다.
어, 소리모아 공칠이라는 그런 팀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만의 독특한 창법으로 또 여러분들 어, 모셔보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휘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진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두려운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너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너와 나를 앞지르며 너의 길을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함없어 앞으로 내 꿈은 너야.
높다.
다시는 날 부시지 않아. 내 정을 떨어뜨리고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그냥 그 사람 보고 있는 거야.
너와 집 근처에서 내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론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봐라 이 밤에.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널 바라만 보던 널 기다린다고 말할까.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돌방무덤이라고 하거든. 이런 무덤을 쓸 수 있는 사람은 누구밖에 없어? 왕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다 cross checking을 한 거지. 안 닦았어. 그래서 여기 무덤이 여정인지 남성인지 정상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다 보여.
누구, 누군지 모르네.
다 보이고 모악산까지 보여. 날이 좋으면 모악산까지. 아주 막 마음이 그냥 탁 트이는 하는 성이거든. 근데 입구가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꼬부러져 있지. 꼬부러지게 이렇게 성과 이것을 옹성이라고 한다. 이렇게 이렇게 감싸놨어. 입구를 막아놨어. 모르게 못 찾게. 그래가지고 요렇게 돌아와. 적은 올 때는 그냥 바로 못 들어오고 요렇게 돌아오게.
돌아와야 하네.
이걸 옹성이라고 해서 말하자면 방어 기술 중에 하나인 거지. 하나만 더 보고 갈게요.
네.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 이게 이제 여보, 여기는 석조여래 입상 이렇게 써 있죠.
네, 네.
이게 몇 개일 것 같아요? 여기는 보, 보이기는 두 개인데 진짜 두 개일까? 하나일까? 이게 똑같은 것 같은가? 다른 것 같은가? 이걸 겨울 때 찍은 거 그런 거 같지? 마한백제문화연구소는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개소가 됐는데요. 처음 개소가 되었을 때 그 의미가 되게 중요해요. 무슨 얘기냐면은 익산 시민들이 원광대학교에 아, 익산에 중요한 문화유적이 많은데 원광대학교가 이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뭔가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고 하는 건의를 하셨어요. 그 건의를 원광대학교가 받아들여 가지고 그 마한백제문화연구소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연구소를 개설하는 것 자체가 이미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면서 시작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구소는 익산의 문화유산을 연구하고 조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것에 있어서 원광대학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선도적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 생각을 드는데, 그것이 바로 이 마한백제문화연구소가 가운데에서 원광대학교와 지역사회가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협력하고 해서 지역의 문화유산을 조사할 뿐만 아니라 확산시켜 나가는데, 시민과 함께 공유해 나가는데 하나의 교두보로서 역할을 하고, 그것이 원광대학교의 역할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산책을 하고 차를 마시고 책을 보고 생각에 잠길 요즘은 뭔가 텅 빈 것 같아. 지금의 나 누군가 필요한 것 같아.
친구를 만나고 전화를 하고 밤새도록 깨어있을 때도 문득 자꾸만 네가 생각나. 모든 시간 모든 곳에서 난 널 느껴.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난 내가 말할 때 귀 기울이는 너의 표정이 좋아. 내 말이라면 어떤 거짓 없음도 믿을 것 같은 그런 진지한 얼굴. 네가 날 볼 마다 난 설명할 수 없는 기분이 느껴져. 네가 날 믿는 동안에 어떤 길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야. 일어나 이해하겠니?
내게로 와줘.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새로울 거야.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달라질 거야. 내게로 와줘.
내 생활 속으로
너와 같이 함께라면 모든 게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모든 게 달라질 거야.
갑자기 왜 여기서
내게로 와줘.
다음부터는 딸하고 같이 나서 눈썹 문신. 자, 금방 오신 분들을 위해서 소개합니다. 어, 저희는 지금 전 세계인에게 한복을 입히는 호교수 작가하고 궁담 세 번째 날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선생님, 그 전 세계 해외에도 전시회도 하고 그러시는데요. 프랑스, 브라질.
제가 여기 그 원광디지털대학에서 이제 한복 공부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교수님들이 다 이제 백제옷을 그리도록 저를 이렇게 유도하고 계세요. <laughs> 저도 어, 애초에 관심이 굉장히 있었는데 굉장히 유도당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제가 여자 한복 이야기를 냈는데요. 이후에 남자 한복 이야기를 지금 준비 중이고 그 이후에는 조선 이전의 한복을 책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가 두 개 부스를 운영하는데 궁담이라고, 예, 궁담, 궁궐에서 담소를 나누다. 그래서 결국에 그 명사초청 특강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 지역에서 배출된 아니면 이 지역과 인연이 있는 분들을 모셔다가 우리 지역을 좀 더 알리고 또 그분들도 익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곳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좀 더 더 알 수 있는 기회를 서로 갖게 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였고요. 그것이 또 원광대학교가 대학으로서 또 하나 해야 할 또 하나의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엄마 몰래 타투 해가지고 뒤에 걸려서 두드려 맞는다 라는 뜻입니다. 손 타투 뚜마 손 타투 뚜마 내가 한 타투가 곤란한 이야기. 손 타투 뚜마 손 타투 뚜마 손 타투에 맞는 이야기. 헤이. 내 손목에 새긴 타투 자랑이 아닌 은밀한 비밀. 우리 부모님께 들키면 두드림 당할 거야. 손 타투 뚜마 손 타투 뚜마 타투가 불법이라 생긴 이야기. 손 타투 뚜마 손 타투 뚜마 그래도 타투.
친일파 악질지주 청가와 나카무라 소장도 자리를 차지하고 이어서 하야시 순사도 나타나 감시의 눈을 번뜩입니다. 바로 그 시각 흉악한 기호놈이 집에 홀로 남은 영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영희, 영희 내 말 좀 들어봐. 어, 어, 싫어요. 저리 가요. 어, 영희 나한테 시집와. 호강시켜줄게. 아, 우리 집 부자요. 소장료 안 내도 돼. 빚도 탕감해줄게. 영희, 영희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영희, 뭐, 영희. 아이, 어, 아유. 아, 이 무슨 희미의 쌍곡선이더란 말이냐. 아, 영희의 운명은 풍전등화. 때마침 지붕에서 내려온 영진. 영진의 간절한 절규를 듣는지 못 듣는지 오빠, 오빠 불러봐도 히죽히죽 웃기만 합니다. 망나니들이 몰려온 사이에 잽싸게 도망치는 영희. 음향소리 좀 키워주세요. 그러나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기호에게 붙잡혀 아, 도와주세요! 애타게 구원을 요청하지만 인과 응보인가 자업자득인가 마을 사람 모두가 외면하고 속수무책. 정말 고마워. 영진아, 영진아! 우리의 주인공은 같지만 영진이의 그 뜨거운 독립정신과 민족사랑의 마음은 넋이 되고 혼백이 되어 오늘날 우리의 가슴 속에서
우리 시대에서는 이런 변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영원히.
시대의 마지막 변사라고 이렇게 어 제가 아까 소개를 했는데 어 또 이렇게 대를 이어서 할 수 있는 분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아니요. <laughs> 혼자 먹겠다. <laughs> 자, 고맙습니다. 무성영화 마지막 변사 최영준 선생님 모셔서 어, 오늘 변사를 멋있게 해드렸습니다. 자, 고맙습니다.